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 421호 제9면 기사입니다. 성남 15호 작업장, 즐거운 실내체육대회. 성남 15호 작업장, 원장 이운규, 은 추운 겨울을 극복하고 근로자들이 즐거운 시간을 갖기 위하여 실내체육대회를 진행했다. 매일 하는 직업재활과 작업활동에서 벗어나 모든 근로자가 한마음 한몸이 되어 체육활동에 참여하는 시간을 가졌다. 이번 체육대회는 10가지 종목을 준비하여 근로자들의 신체활동을 돕고 한 종목의 다수가 참여하여 단합과 공동체 의식을 가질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었다. 그리고 여러가지 도구 활용이 신체활동과 어우러져 재미있는 상황에 웃음이 가득한 시간이었다. 근로자들의 승부욕과 단합이 가장 잘 나타난 종목은 릴레이 공 옮기기였다. 청백전으로 진행했고 각 팀이 길게 서서 다리 사이로 공을 끝까지 전달하고 끝에서 머리 위로 공을 다시 앞으로 전달하는 게임이다. 상대팀을 이기기 위하여 생각하고 서로 논의하는 모습과 열심히 게임에 임하는 자세에서 근로자들의 단합을 볼 수 있었다. 마지막으로 진행한 보물찾기 게임은 각 근로자의 관찰과 집중력을 확인하는 시간이었다. 정해진 공간에서 보물쪽지를 찾기 위하여 부지런히 탐색하는 모습에 열정이 가득했다. 특히 보물쪽지를 많이 찾은 근로자가 찾지 못한 근로자에게 보물쪽지를 나눠주는 모습이 있었는데 근로자가 서로를 아껴주는 감정을 느낄 수 있어서 보는 이를 흐뭇하게 했다. 성남 15호 작업장 이운규 원장은 근로자들이 체육대회를 통해 배운 협동과 단합이 앞으로 있을 직무능력 향상 훈련과 작업활동에서도 잘 이루어지길 바란다라며 말을 전했다. 성남시 응급의료협의체 구성 의료공백 최소화 총력. 성남시는 의료계 집단행동으로 보건의료 분야 위기 경보 수준이 심각 단계로 격상됨에 따라 재난안전대책본부 가동 2.23에 이어 응급의료협의체를 꾸려 비상진료협력체계에 들어갔다고 5일 밝혔다. 이진찬 성남부시장을 위원장으로 하는 응급의료협의체는 수정중원 분당구보건소장, 성남 분당소방서장, 성남시의료원, 분당서울대학교병원, 분당차병원, 분당제생병원, 성남중앙병원, 성남정병원, 국군수도병원 등의 응급의료기관장 등 13명으로 구성됐다. 응급의료협의체는 이날 오후 4시 시청 4층 회의실에서 첫 회의를 열고 현재 비상진료대책 추진 상황을 짚어나갔다. 의료계 집단행동에 따른 지역 내 응급의료 공백 최소화와 비상진료를 위해 기관 간 긴밀한 협력체제를 유지하기로 했다. 이와 함께 성남 분당소방서는 응급실 과밀화와 응급의료 종사자들의 피로도 완화를 위해 중증 응급환자 외에는 관내 야간 휴일에 운영하는 의료기관 이용을 안내하기로 했다. 각 응급의료기관은 중증 응급환자의 골든타임 사수에 총력을 기울이기로 했다. 시는 시민의 의료 이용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성남시 의료원 외래진료와 3개 구보건소 내과 진료를 평일 오후 8시까지 2시간 연장해 운영 중이다. 국군수도병원 응급진료를 이용해도 된다. 문 여는 의료기관 현황과 운영시간은 129, 보건복지상담센터, 119, 구급상황관리센터, 120, 시도콜센터를 통해 안내받을 수 있다. 성남시 보건소 홈페이지, 응급의료정보 제공, 이젠, 앱, 응급의료 포털, www.e-gen.or.kr을 통해서도 쉽게 확인할 수 있다. 성남시 관계자는 시민이 필요로 하는 의료 서비스가 제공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지원하겠다면서 다만 야간에 문 여는 병의원과 약국은 기관 사정에 따라 운영 여부가 변경될 수 있어 방문 전 미리 유선 확인 후 이용해달라고 말했다. 성남시 태평공원 개장 도심 속 힐링 공간.
성남시는 수정구 태평동 7277번지 1원 삼정그린뷰 아파트 맞은편에 37,281 규모의 태평공원을 조성해 3월 5일 개장했다. 개장식은 이날 오후 2시 공원 잔디광장에서 신상진 성남시장과 지역 주민 등 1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다. 공원이 조성된 부지는 2001에서 2018년도에 개 사육장 7곳과 도축장이 있던 곳이다. 시는 당시 소음과 악취 민원이 끊이지 않던 개 사육장 등을 철거, 2018년 11월 하고 공원 조성 절차에 들어갔다. 이 과정에서 공원 조성 부지의 82%를 자치하는 30,617 사유지에 대한 토지 보상, 2009에서 2019년 이 이루어졌다. 태평공원 조성에 투입한 총 사업비는 최근 2년 4개월간의 공사비를 합쳐 총 362억 원, 토지 보상비 277억 원 포함, 이다. 시는 태평공원 안에 계절별 꽃과 나무를 감상할 수 있는 경관들과 산책길, 피크닉장, 다목적 잔디광장, 어린이 놀이터 등을 만들어 놨다. 체육시설인 게이트볼장, 배드민턴장, 농구장, 다목적 구장과 120대 주차 규모의 공원 및 지하 공영주차장, 2023년 9월 개방, 도 조성했다. 신상진 성남시장은 공원이 부족한 원도심에 근린공원이 들어서게 돼 기쁘다면서 태평공원은 지역 주민들이 휴식과 여가, 생활체육을 즐기는 도심 속 힐링 공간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 수원시 장애인 학생에게 직업 경험 제공해 자립 지원한다. 수원시 시장 이재준 가 장애인 학생에게 직업 경험의 기회를 제공하는 2024년 장애인 복지 일자리 특수교육 연계형 사업에 참여할 학생 20명을 13일부터 15일까지 모집한다. 장애인 복지 일자리 특수교육 연계형 사업은 미취업 특수학교 전공과 학생과 고등학교 특수학급 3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직업 경험의 기회를 제공해 자립생활을 지원하는 것이다. 참여를 원하는 학생은 재학 중인 학교에서 신청하면 된다. 한 차 서류심사, 두 차 면접심사 후 점수를 합산해 대상자를 선정한다. 사업에 선정된 학생은 12월 31일까지 재학하는 학교에서 주 14시간, 월 56시간 이내로 급식 보조, 카페 보조, 환경정리 등 업무를 한다. 담당 선생님이 직무를 지도하고 주 1회, 필요시 2회, 수원시 소속 직무지도원이 방문해 지도한다. 수원시 관계자는 취업 사각지대에 있는 특수학교 전공과와 일반고 3학년 특수학급 학생들이 직업을 체험하고 자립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말했다. 수원시 보건소, 저소득층 암 환자 의료비 지원한다. 수원시 보건소가 저소득층 성인 소아암 환자에게 의료비를 지원한다. 성인은 의료급여 수급권자와 차상위 본인 부담 경감 대상자, 소아, 만 18세 미만은 소득재산 지원 기준 적합자가 지원 대상이다. 성인 암 환자는 연간 최대 300만 원을 연속 3년까지, 소아암 환자는 연간 최대 3천만 원을 만 18세까지 지원받을 수 있다. 거주지 관할 보건소에서 진단서 등 구비서류를 제출하고 신청하면 된다. 지난해 2023년 영수증부터 소급해서 지원하고 당장 의료비 지급이 힘든 시민은 보건소가 의료비를 대납하는 보증제도를 활용할 수 있다. 수원시 관계자는 암 환자의 치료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 적극적으로 사업을 홍보하겠다며 언제든지 관할 보건소에 문의하길 바란다고 말했다. 성남시 소규모 생활밀접시설 대상 집중안전점검 주민신청제 실시. 성남시 시장 신상진은 지역 내 안전관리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지역 주민이 신청한 시설에 대한 무료 안전점검을 실시한다고 5일 밝혔다.
신청 대상은 마을회관, 경로당, 교량, 복지회관, 산사태 취약지역, 낡은 건축물 등 공공, 민간 분야의 소규모 생활밀접시설이다. 시는 시설물의 위험 요인을 발굴 해소하고 국민 안전의식 제고를 위해 행정안전부 주관으로 재난이나 사고 발생이 우려되는 시설 등에 대하여 매년 집중안전점검 주민신청제를 시행하고 있다. 집중안전점검 기간인 4월 22일부터 6월 21일까지 지역주민이 직접 점검을 신청한 시설물 중 선정해 민간 전문가와 합동으로 안전점검을 벌일 예정이다. 신청을 희망하는 주민은 4월 19일까지 성남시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신청을 하거나 각 동 행정복지센터, 시청 재난안전관실을 방문해 신청서를 제출하면 된다. 관리주체, 관리자, 가 배치되거나 공사 중인 건물 및 소송 중인 시설물, 개별법 점검 대상 시설 등은 신청 대상에서 제외된다. 점검 대상으로 선정되면 합동점검팀이 현장에 가서 재난이나 사고 발생 우려가 있는지 살펴보고 시설물의 보수 보강 방법 등을 점검 신청자에게 알려준다. 성남시 관계자는 집중안전점검 주민신청제도는 안전사고 예방에 관한 시민 관심과 참여가 확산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것이라고 말했다.